자, A, B, X, Y가 실수일 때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부등식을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물론 뭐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알아두시면 나쁠 건 없어요. 자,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음, 분배할 거예요. 그냥 분배를 할 겁니다. 그러면 a제곱 x제곱 플러스 a제곱 y제곱 플러스 b제곱 x제곱 플러스 b제곱 y제곱 되겠고요. 우변 제곱하시면 a제곱 x제곱 플러스 이에이비엑스와이 플러스 b제곱 y제곱이 되겠습니다. 양변에서 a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 소거하시고요. 우변에 있는 거 좌변으로 넘겨버리시면 이에이비엑스와이 플러스 b제곱 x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데, 요거를 가지고 인수분해를 해보시면은 ay 마이너스 bx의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다시 요거 제곱하고 요거 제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두 배 하면은 네, 이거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에이비엑스와이가 모두 실수입니다. 그럼 에이와이 실수랑 실수랑 곱했으니까 뭐 실수겠죠? 실수랑 실수랑 곱했으니까 실수겠죠? 실수랑 실수랑 빼면 뭐 허수되나? 아니죠. 실수죠. 그러면 얘는 결국 실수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고요. 자, 실수를 제곱하면 어쨌든 저쨌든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이 성립함을 증명을 했다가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서 등호는, 등호, 등호는 언제 성립을 하냐? 얘가 영일 때 등호가 성립을 하겠죠. 즉, 에이와이랑 비엑스가 같다일 때 등호가 성립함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